자, 64번 살펴봤고요. 65번 보겠습니다. 내국 신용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수출 신용장은 master LC, 내국 신용장은 local LC라고 한다. 자, 일단 local LC가 발행된 경우 그 원인이 된 신용장을 우리가 master LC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원신용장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국 신용장이라는 건 local LC 이렇게 부르고요. 외국에서 수출자 앞으로 신용장이 발행됐어요. 이 신용장을 담보로 해서 국내에서 새로운 신용장을 다시 개설하는 겁니다. 수출자가 자기가 물품을 구매하거나 또는 원료를 구매해서 수출을 해야 되는데 이 물품을 구매하기 위한 또는 원료를 구매하기 위한 대금을 국내에서 내국 신용장을 개설해서 대금을 지급하는 거예요. 근데 원신용장은 내국 신용장하고는 서로 별개입니다. 두 개는 달라요. 근데 원신용장은 내국 신용장을 개설하기 위한 담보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출 신용장, 원래 그 수익자가 자기가 수령한 신용장 걸 master LC라고 부르고요. 내국 신용장 local LC라고 한다. 자, 두 번째, 원신용장이 양도 신용장인 경우에 한하여 내국 신용장 발급이 가능하다. 양도 가능 신용장하고 local 내국 신용장하고는 서로 다른 겁니다. 전혀 다릅니다. 자, 양도 가능 신용장의 경우에는 신용장이 transferable 이라는 문구가 포함돼서 양도 가능 신용장으로 개설이 돼야 되고요. 제1수익자가 제2수익자에게 그 신용장을 그대로 넘기는 거예요. 하나 가지고 계속 이용하는 거고요. 내국 신용장은 원신용장을 담보로 해서 새로 개설된 신용장입니다. 두 개가 달라요. 그러니까 뭐 양도 가능 신용장이 있어야 내국 신용장 발급이 된다? 전혀 틀린 말입니다. 세 번째, 내국 신용장으로 국내에서 물품을 공급받는 경우 부가가치세 영세율이 적용된다. 자, 내국 신용장에서 물품을 공급받는 경우에는 수출을 위해서 이 제품이 사용될 것이기 때문에 수출할 때도 그 부가가치세 영세율이 적용되거든요. 마찬가지로 내국 신용장을 통해서 거래된 경우 영세율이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구매 확인서도 마찬가지로 영세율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확인서와 같이 달리 개설은행의 지급 확약이 있다.
예, 내국 신용장도 신용장이니까요. 내국 신용장을 개설한 은행이 이 내국 신용장의 수익자에게 대금 지급을 하겠다는 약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구매 확인서는 이런 내국 신용장을 이용할 수 없는 경우에 신용장으로 안 하고 그냥 둘 사이에 대금 지급을 따로 해요. 그런데 수출의 고개지는 물품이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외국환 은행에서 발급받는 증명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혜택은 똑같이 받을 수 있지만 은행의 지급 확약이 없다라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6번 볼게요. 주로 본지사 간 거래 또는 고정거래처 간에 지속적으로 수출입 거래를 하는 경우, 연계무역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사이에 한 사람만 수출하고 한 사람만 수입하는 것이 아니라 양 당사자가 서로 서로 수출을 한다. 서로 서로 줄 돈 받을 돈이 수시로 생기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거래할 때마다 대금을 결제하지 않고, 자, 뭐 이번에 10불 줘야 되고 다음에는 100불을 받아야 되고 이번엔 50불 줘야 되고 다음에는 뭐 20불을 또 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거래가 발생하면 각각의 그 대금들을 그때그때 송금하는 것도 큰일이에요. 예, 업무가 과다해지니까 둘 사이에 장부상의 계정 하나를 만듭니다. 그래서 계정에다가 둘이 3개월 또는 6개월 단위로 미리 정한 결산 시기에 3개월 또는 6개월 이렇게 미리 당사자들끼리 정하고요. 그동안에 계정상에다가 내가 받을 돈이 100불 있다, 줘야 될 돈이 50불이네, 이런 식으로 쭉 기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을 양자 간의 채권 채무를 상계한 후에 서로 빼버리는 거예요. 줄 돈 받을 돈 빼버리고 잔액만, 차액만 결제하기로 하는 소위 청산결제 방식, 이걸 청산결제 방식이라고 얘기하고 상계결제 방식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영어로는 netting한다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offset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청산결제 방식을 OA라고 오픈 어카운트라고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오픈 어카운트는 외상거래인데, 예, 맞아요. 외상거래도 오픈 어카운트라고 하고요. 청산결제 방식도 오픈 어카운트라고 합니다. 중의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둘 다 오픈 어카운트라고 합니다. COD, CAD, European DP 아까 설명드린 내용이었죠. 예, 그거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OA로 골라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67번 볼게요. 주로 중개무역에서 이용된다. BL상의 송화인 shipper가 신용장상의 beneficiary가 아닌 다른 당사자로 되어 있는 선하증권. 선하증권의 종류인데요. 자, 일단 BL상의 송하인이 A라는 사람이었다 칩시다. 근데 이 송하인이 송부하는 물품에 대해서 외국에서 중개무역에서 중개무역자가 사실은 이 물품을 B라는 사람이 중개무역을 하기 위해서 C라는 사람에게 물품을 판매하는 계약을 맺고 C가 이 중개무역자인 B에게 신용장을 개설해줘요. 그래서 신용장상의 수익자는 그 B가 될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 중개무역자는 자기가 물품을 제조하지 않고요. 외국이나 국내의 다른 사람에게 물품을 제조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송하인한테 물품을 제조하라고 하고 제조한 물품을 바로 C한테 직송하라고 하죠. 이런 경우에 BL상의 송하인은 A인데 반해서 신용장상의 beneficiary는 B예요. 둘이 서로 달라요. 이런 선하증권을 우리가 third party BL, 3자, 제3자 선하증권 이라고 합니다. 제3자 선하증권은 UCP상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수리 가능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68번 볼게요. 위험부담의 분기점과 비용부담의 분기점이 상이한 인코텀스 2010상의 정형거래 조건. 자, 위험부담의 분기점이다, 비용부담의 분기점이다. 이 말은 E 조건, F 조건, D 조건 다 위험부담의 분기점과 비용부담의 분기점이 다 똑같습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원칙적으로 인도가 이루어지면 인도시에 위험이 이전됩니다. 자, Ex Works에서 매도인이 자신의 공장에서 매수인의 처분하에 물품을 두면 그때 위험이 이전되고요. 비용도 거기까지만 부담하면 됩니다. 자, F 조건에서는 매수인이 지정한 운송인에게 인도하거나 선박의 본선상 또는 선측의 물품을 놓으면 그때 인도가 이루어지고 위험도 이전되고 비용도 그때 다 이전이 끝나죠. D 조건 마찬가지 수입국의 어떤 지정 장소에 물품을 인도한 경우에 거기까지의 위험 부담, 비용 부담 다 매도인이 하게 되니까 인도시의 위험과 비용이 다 이전되는 게 맞습니다. 단 C 조건만. C 조건에서는 인도가 이루어진 때 위험은 이전하지요. 그렇지만 추가적인 비용은 더 부담해야 됩니다. 자, CIF 조건에서 매도인이 본선상의 수출국의 선적항에서 본선상의 물품을 인도한 때 인도가 이루어지면 위험은 끝나죠. 그래서 운송 중의 위험은 매수인이 부담하여야 하지만 C 조건 하에서는 매도인이 운송 계약을 체결해야 되고 운임을 부담해야 되죠. 그래서 목적 장소까지 비용을 더 부담해야 됩니다. 위험 부담은 여기서 끝났지만 비용은 여기까지. 그래서 분기점이 두 개가 되는 거죠. 네, C 조건 전체가 다 해당하니까 C 조건 중에 아무거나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9번 볼게요. 아래 박스 안에서 설명하는 부정기선 운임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 자, 부정기선 운임이다. 정기선과 다른 운임. 부정기선은 주로 차터 파티, 용선계약에 의해서 운항이 되죠. 그래서 용선계약에서의 용선료 설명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적하기로 계약했던 화물량보다 실제 선적량이 적은 경우 용선계약을 할 때 내가 100톤을 싣기로 했어요. 근데 실제로 가지고 온 운송해달라고 가져온 물품은 50톤밖에 안 됩니다. 계약을 위반한 거예요, 사실은. 자, 이런 경우에 용선자인 화주가 그 부족분에 대해서도 지불하는 운임. 자, 이런 경우에는 내가 50불만 가져왔으니까 50불에 대한 운임만 지불하는 것이 아니고요. 원래 계약했던 요금에 상응하는 금액을 추가로 더 내야 됩니다. 자, 그런 운임을 말하고 통상적으로 톤당 운임으로 계약한다. 톤당 얼마로 이런 운임을 계약하는데 그 운임을 우리가 dead freight, 부적 운임이라고 합니다. 공간이 죽은 거예요. 그 선주 입장에서 보면 내가 100톤을 실을 공간을 마련해 놨는데 50톤만 싣고 나머지는 죽었어요. 이건 이용할 수가 없게 되니까 그에 대한 운임을 따로 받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말로 부적, 실지 않은 부분에 대한 운임이다라는 뜻입니다. 운임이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이거는 위약금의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운임의 일종이 아니라 계약을 체결했는데 계약을 위반한 데 대한 위약금의 일종이다. 자, 그 다음에 70번 보겠습니다. 해상보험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의 위험이란 손해 발생 가능성을 말하는 것으로 반드시 손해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해상 위험이다. 바다에서 선박이 좌초될 위험이 있다. 위험이 있는 것이 가능성이 있는 것이지 항상 손해가 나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런 위험에 대해서 보험을 부보하게 되고 실제로 손해가 발생하면 이에 대해서 보상하게 되는 거죠. 자, 2번에 손인, 손해의 원인이란 말입니다. 손해의 원인으로 구체적인 사고 형태, 즉 차, 좌초, 충돌, 화재, 실제로 그 위험의 손해를 발생시킨 손해의 원인, 구체적인 위험의 종류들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죠. 자, 위태란 손해 발생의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상태 또는 조건을 말한다. 이거 영어로 hazard라고 표현을 합니다. hazard도 그냥 위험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보험상에서 이거 조금 구분을 해요. hazard라고 하는 건 위험하고 조금 달라요. 손해 발생의 가능성, 그 위험을 증가시키는 상태나 조건을 얘기한다. 그래서 악천후 같은 걸 이렇게 위태, 해저드의 한 형태로 얘기합니다. 악천후가 생기면 선박이 좌초하거나 충돌할 확률이 높아지죠. 그런 상태를 우리가 위태, 해저드라고 부릅니다. 자, 네 번째, 보험 금액은 피보험 목적물의 실제 경제적 평가 가치를 말하는 것이다. 자, 피보험 목적물의 경제적인 가치를 평가한 금액을 우리가 보험 가액이라고 하죠. Insurable value라고 하고요. 보험 금액은 실제로 보험에 부보된 금액을 얘기하는 거고요. 보험금이, 다시 쓸게요. 보험금은 보험 금액의 한도 내에서 지급이 되게 되는 거죠. 보험료, 보험금, 보험가액, 보험금액 다 구분해서 다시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자, 보험금액이 아니라 보험가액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71번 볼게요. 복합운송 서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에 복합운송 서류는 최초의 운송인이 전 구간의 운송에 대해서 단일의 책임을 지고 운송하는 경우 발행된다. 자, 이게 복합운송이죠. 자, 저 내륙 운송이 있어요. 트럭으로 운송하다가 일부 구간은 선박으로 운송하다가 일부 구간은 항공으로 운송한다. 자, 이런 경우에 전체 구간에 대해서 하나의 운송인이 따로따로 운송계약을 따로 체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단일의 운송인이 단일의 책임, 전체 구간에서 어디서 사고가 발생해도 이 운송인이 다 책임을 진다. 이런 게 복합운송이고요. 그 복합운송에서 발행되는 서류가 복합운송 서류가 되죠. 자, 두 번째, 복합운송 서류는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운송수단의 조합으로 운송이 이루어진다. 복합운송에서 복합운송이라고 우리가 부를 때 서로 다른 운송 방법 두 가지가 조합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복합운송의 FCL 화물인 경우, 복합운송이면서 FCL이에요. 컨테이너 하나를 가지고 트럭부터 시작해서 해상 운송해갖고 쭉 운송을 합니다. 선적일은 본선적재일이다. 여기서 선적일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사실은 인도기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약상에 우리 선적기일은 언제까지다, 뭐 10월 15일까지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면 이날까지 본선적재, 해상 운송인 경우에는 본선적재 날짜여야 하지만 복합운송이에요. 컨테이너 운송이면 내 공장이 서울에 있다. 서울에서 만들어진 물품을 컨테이너에 집어넣고 운송인한테 그냥 맡겨버립니다. 그러면 운송인이 이걸 가지고 육상 운송하고 해상 운송하고 그 다음에 목적지까지 가져가죠. 이런 경우에 선적일은 본선적재일 뿐만 아니라 본선적재일도 될 수는 있지만 물품을 발송한 날짜 또는 물품을 운송인이 수취한 날, 발송, 수취, 본선적재일을 다 포함해서 복합운송의 선적일을 얘기를 해요. 복합운송이니까 어디에서든지 물품을 받아올 수 있고 어느 장소에서 물품을 인도할 수 있기 때문에 본선적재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네 번째, 복합운송의 LCL 화물인 경우, LCL 화물인 경우에는 각각의 화물들을 CFS에다가 넣어서 CFS에서 하나의 컨테이너 FCL로 만들어서 풀 컨테이너로 만들어서 하나의 컨테이너로 운송하죠.
자, 이런 경우 선적일은 화물을 수취한 날로 간주된다. 당연히 각각의 화물들을 forwarder가 CFS에 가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도한 날짜는 각각의 물품을 인도한 때 본선적재일이 될 수가 없지요. 자, 71번 풀어봤고요. 72번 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이 의미하는 용어는, 자, 멸실 여부를 불구하고를 의미하는 용어로서 멸실 여부 불문이라는 건 lost or not lost 이렇게 MIA에서 표현하죠. 선하증권 약관으로서는 화물의 멸실 유무에 불구하고 이미 지불한 운임은 반환하지 않는다는 특약 조항을 말한다. 자, 이게 보험에서 lost or not lost 얘기할 때는요, 이거는 소급보험을 얘기합니다. 자, 물품을 원래 본선적재일 이전에 본선적재일을 포함해서 보험에 부보하고 보험증권을 발급받아야 돼요. 근데 보험계약을 운송이 시작된 그 이후에 계약을 체결한 후에도 소급보험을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한다고 하면 계약 체결은 이때 했지만 계약 체결의 내용에서 보상을 그 이전부터 선적시부터 한다. 그 사이에 물품이 망가졌든 망가지지 않았든 상관없이 이 부분에서 사고가 생긴 경우에도 보상을 해줍니다. 이게 보험계약에서 특유한 소급보험 제도라는 거고요. 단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피보험자가 자기만 사고가 생겼다는 걸 알고 몰래 가가지고 보험자한테는 얘기 안 하고 소급보험으로 계약 체결하면 무효입니다. 당연히 그렇고요. 그 피보험자도 사고가 생겼는지 몰라요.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보험자하고 계약을 체결한다고 하면 소급보험으로 계약 체결할 수 있어요. 자, 근데 BL상에 기재되는 또 lost or not lost는 뭐냐면요. 중간에 운임을 선불로 받았어요. 근데 운임이라는 건 운송 물품을 목적지까지 운송해주는 대가로 주는 거잖아요. 중간에 물품이 망가져서 그 선박에 사고가 생겨서 운송이 중단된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그 일부가 됐든 얼마가 됐든 운임을 돌려받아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BL에는 중간에 운송이 중단이 되더라도, 사고가 생겨서 중단되더라도 이미 지급한 운임은 반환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걸 의미할 때도 요 단어를 쓰긴 합니다. 자, 니은 보시면 해상보험에서 발생한 손해가 계약 체결 이전에 이미 발생하였다고 하더라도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가 사고의 발생을 알면서도 보험자에게 고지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피보험자가 나만 사고 난 걸 알고 보험자에게 악의로 가서 보험계약을 체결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당사자 간의 합의로 계약 체결 이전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도 보상을 하도록 하는 약관이다. 처음에 설명드린 보험약관에 나오는 얘기죠. 이거 lost or not lost.
그래서 4번에 lost or not lost clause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3번 볼게요. 다음 무역 용어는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환율이 하락하였을 때 생기는 손실을 보전하기 위해 운송인이 화주에게 청구하는 할증료. 자, 두 가지 할증료 정도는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BAF, CAF, 예, Bunker Adjustment Factor의 약자고요. 얘는 유류 할증료. 그 운송계약을 체결했을 때의 유가하고요. 실제 운항을 할 때의 유가 사이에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유가가 조금 더 올랐다라고 하면, 연료비가 올랐다라고 하면 그에 대한 추가적인 요금을 더 부과하는 거죠. 이거 비행기 탈 때도 유류 할증료 항목이 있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자, CAF는 Currency Adjustment Factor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운송 계약에서의 운임을 지불했는데 운임을 지불할 때 예를 들어 달러로 지불했다. 근데 선사에서는 원으로 회사를 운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약 체결 시에 그 공시한 운임과 실제로 계약 체결할 때의 그 환율의 등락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더 부과하는 할증료 BAF, CAF 두 가지 정도 중에서 CAF에 대한 설명입니다. 제가 다 써놨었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CFS charge는 추가 요금 중에서 예, Freight Station, Container Freight Station 예, charge의 약자죠. 자, LCL 화물을 CFS에 넣어서 예, 하나의 화물로 혼재시켜야 되는데 그때 들어가는 예, 추가 요금 CFS charge라고 불렀습니다. 자, 1번의 프리미엄은 보험료 얘기하는 거고요. 자, 74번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밑줄 기역에 포함될 내용으로 옳은 것은 돼 있습니다. 협회적하약관 A의 조건에서 일반 면책 조건을 포함하여 모두 네 가지 무담보 위험을 제외한 모든 위험을 포괄적으로 보상해 줄 것을 약속하고 있다. 자, ICC A, B, C하고 다르게 이건 포괄담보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포괄담보 조건이라는 건 부담보 위험, 보험회사가 다음 위험에 대해서 다음 위험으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한 경우 우리 책임지지 않는다라고 제외해 둔 위험을 제외하고는 이게 ICC의 네 가지 항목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네 가지의 부담보 조건 위험을 제외한이라는 의미는 그 의미입니다.
4조부터 7조까지의 내용이 4, 5, 6, 7조가 면책 위험, 부담보 위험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 이외의 모든 위험을 포괄적으로 보상해 주기로 한다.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포괄담보 조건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B, C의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담보하는 개별담보라고 했습니다. 그 4조부터 7조까지의 부담보 위험 당연히 B하고 C에서 보상하지 않고요. 그 이외에도 보상하는 위험을 따로 기재를 해놨다 그랬어요. 자, 일반 면책 조건, 이 부담보 조건 중에서 일반 면책 조건이라는 게 ICC 4조에 나오는 그 사항들을 얘기하는데요. 1번에 동맹파업, 직장 폐쇄, 노동분쟁, 소요, 폭동 등에 의한 손상 위험. 이거는 파업 위험입니다. 파업에 대한 위험은 파업 면책으로 따로 기재가 돼 있어요. 4조가 아니고요. 이거는 조항 모르셔도 됩니다. 7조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전쟁, 내란, 혁명, 반란, 이거는 전쟁 위험이에요. 전쟁 위험도 부담보 조건입니다. 요것도 면책 위험이지만 4조의 면책 위험이 아니고요. 얘는 6조의 면책 위험입니다. 요거는 두 가지는 특약을 통해서 얘는 파업 위험, 전쟁 위험 이런 것들은 다 면책 위험이기 때문에 ICCA에서도 보상해 주지 않아요. 단 특약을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그 특약 조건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전쟁 위험은 Institute War Clause IWC라고 쓰고요. 그다음에 파업에 대한 특약은 ISC, Institute Strike Clause 이렇게 씁니다. 요 두 가지의 내용 특약으로 따로 부보하면 보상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시면 선박 자체가 항해할 능력이 부족하거나 항해할 능력, 감항성이 없거나 물품을 운반하기에 부적합한 선박에 그 물품을 적재하면 보험회사에서 보상해 주지 않아요. 이걸 부적합 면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불감항성 또는 부적합 면책 조항, 요것도 일반 면책 약관 4조가 아니고요. 5조에 따로 나와 있습니다. 자, 4번에 피보험자의 고의적인 화물 파손, 포장의 불완전, 물품 고유의 하자, 자연적 손상 이런 것들이 기재되어 있는 것이 일반 면책 약관이에요. 자, 이걸 다 어떤 약관에 포함되어 있는 것까지 외우기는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근데 자, 1번, 2번 정도는 따로 좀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75번 보겠습니다. 용선계약의 종류 중 용선기간에 따라 용선료 charterage 또는 hire, 용선료를 차터 계약에서 지불하는 돈에서 charterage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배를 빌리는 대금이다. 그래서 그냥 hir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급하는 운송계약 형태로 일단 용선 기간으로 결정하는 건 나용선 계약과 정기용선 계약, bareboat charter 하고요. 그 다음에 정기용선 time charter 두 가지가 기간으로 하는 거고, 기간용선, 정기용선 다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항해용선, voyage charter는 항해 단위를 기준으로 하죠. 한 항구로부터 다른 항구까지 한 번 운송하는데 얼마 이렇게. 용선자가 선박 외에 선장, 장비, 선원 및 소모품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지는, 용선자가 말 그대로 배만 빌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선원이라든가 장비 같은 걸 자기가 채워서 자기가 운송하는 계약, 예, 나용선 계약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정기용선 계약에서는 이런 선장, 선원, 장비, 소모품들을 선주가 공급해 주는 게 조금 다른 점이죠. 예, 두 가지 비교점 한번 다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07회 문제 모두 다 마쳤습니다. 107회가 이전 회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쉬운 문제들이 좀 많았습니다. 좀 감안하시고요. 기본적인 문제들이 많았으니까 그런 부분들 꼭 다시 한번 좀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복습 많이 하시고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